십구 일 현지 시간 뉴욕타임스 엔와이티는 미 국방부 관계자를 인용해 미 공군의 스텔스 전략 폭격기 비 스피릿 육 대가 이란 포르도 핵시설에 삼만 파운드 약 십삼 점 육 톤 규모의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 폭탄 열두 발을 투하했다고 전했다. 같은 시각 미 해군 잠수함도 나탄즈와 이스파한 핵시설에 토마호크 미사일 서른 발을 발사했다. 이어 또 다른 비이 폭격기 일대가 나탄즈 시설에 벙커버스터 두 발을 별도로 투하했다는 보도도 나왔다. 포르도는 이란 핵무기 개발의 핵심 거점으로 지하 팔십에서 구십 미터 깊이에 위치한 고강도 방호시설이다. 해당 무기는 지피에스 유도 방식으로 목표 지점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으며 지하 육십 미터 이상을 관통해 핵심 구조물을 파괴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. 씨엔엔과 폭스뉴스도 이번 공습에 지비유 오십칠 폭탄이 사용됐다고 보도하며 폭탄의 성능과 파괴력을 영상과 그래픽으로 집중 조명했다. 비이 폭격기는 지비유 오십칠을 두 발 이상 탑재할 수 있는 미국 공군의 전략 자산으로 벙커버스터 운용의 핵심 기종이다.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작전 직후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우리는 포르도, 나탄즈, 이스파한 등 이란의 삼 대 핵시설에 대해 매우 성공적인 공격을 완료했다며 모든 항공기가 안전하게 임무를 마치고 복귀 중이라고 밝혔다. 그는 이어 포르도는 끝장났다고 강조하며 이는 미국과 이스라엘 세계를 위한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평가했다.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주 안에 이란과의 무력 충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힌 지 이틀 만에 전격 단행된 것이다. 한편 이란 측의 공식 반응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향후 중동 지역의 안보 상황에 중대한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.